첫 번째, 목 늘리기 동작입니다. 양손 깍지 껴 머리 뒤에 목 앞으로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 모아 엄지손가락 턱에 대고 목 뒤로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으로 의자 잡고 왼손으로 머리 잡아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손으로 의자 잡고 오른손으로 머리 잡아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구리 늘리기 동작입니다. 왼손 의자 잡고 오른팔 쭉 뻗어들어 호흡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 옆구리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오른손 의자 잡고 왼쪽 팔 길게 쭉 뻗어들어 호흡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등허리 늘려주기 동작입니다. 양팔 들어 팔 길어지게 늘리며 앞으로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째, 어깨 펴기 동작입니다. 양팔 90도로 구부려 몸통 옆에 팔꿈치 붙이고 몸통 길어지며 호흡 내쉬며 팔 벌리기. 하나, 제자리, 둘, 셋. 등허리 늘리기 동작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함께하는 동작에서 등허리 늘릴 때는 호흡을 들이쉽니다. 들이쉬는 호흡에 등허리 늘리고 내쉬는 호흡에 키 커지며 팔을 벌려줍니다. 등 늘리고 팔 벌려주고 등 늘리고 팔 벌려주고. 다섯 번째, 등 모으기 동작입니다. 양팔 뻗어 팔 길어지게 늘리고 내쉬는 호흡에 등 모으면서 팔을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등허리 늘리기 동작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들이쉬며 등허리 늘리고 내쉬며 등 모아주기, 등 늘리고 모아주기, 등 늘리고 모아주기. 여섯 번째, 어깨 돌리기 동작입니다. 양손 어깨 위로 올려놓고 팔꿈치 앞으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뒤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번째, 고개 돌리기 동작입니다. 천장 보고 누운 상태에서 양무릎 세워 골반 넓이로 벌려주고 양팔 90도로 구부려 팔꿈치가 몸통에서 떨어지지 않게 늘려 뒤에 날개뼈를 모아줍니다. 턱 당기며 뒤통수로 바닥 지그시 눌러 뒷목에 힘이 들어가게 합니다. 천천히 머리로 바닥 누르면서 오른쪽으로 하나, 제자리, 왼쪽으로 제자리. 다시 고개 천천히 누르면서 오른쪽으로 둘, 천천히 누르면서 제자리, 왼쪽으로 천천히 누르면서 제자리. 다시 뒤통수 눌러서 셋, 오른쪽으로 제자리, 왼쪽으로 천천히 누르면서 제자리. 여덟 번째, 사방 버티기 동작입니다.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팔꿈치로 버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다음 엎드려 누워 엉덩이 당겨 다리 들고 양팔 길어지게 들고 버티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왼쪽으로 누워 왼쪽 팔꿈치로 몸통 들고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오른쪽으로 누워 오른쪽 팔꿈치로 몸통 들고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아홉 번째, 팔굽혀펴기 동작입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양무릎 골반 넓이로 벌리고 양손 안쪽으로 해서 팔굽혀펴기. 하나, 둘, 어깨 늘어나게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째, 스쿼트 동작입니다. 아치 들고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하나, 둘, 시선은 바닥 보고 셋, 뒤에 허벅지 늘어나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전신 운동 동작입니다. 아치 세우고 엉덩이 조이고 아랫배 당기고 턱 당겨 뒷목 길어지게 양팔 들어 키 커지게 늘린 후 그대로 손바닥으로 바닥 짚고 기어가서 푸시. 상체 들어서 앞에 보고 엉덩이 들어서 어깨 늘리고 제자리로 기어오기. 둘, 푸시. 상체 들어서 앞에 보고 엉덩이 들어서 어깨 늘리고 제자리. 셋, 그대로 손바닥으로 바닥 짚고 앞으로 기어가서 상체 숙이고 상체 들어서 앞에 보고 엉덩이 들어서 어깨 늘리고 제자리.